그죠?
더나은 아이디어.
지금 결혼하려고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꿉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아이디어는요. 제가 택시를 항상 탈 때마다 좀 무서워요.
아니 우리가 신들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장이야.
특히 택시 같은 경우는 낮에 타기보다는 밤에 많이 타잖아요. 근데 택시를 밤에 탈 때는 후다닥 타야
이렇게 경력자를 뽑을 때
대리급 정도까지는 들어봐.
되기 때문에 택시 아저씨의 번호판을 확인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이제 사람들한테 내가 택시를 탔음을 알려, 알리고 싶을 때가 많아요.
있잖아. 그때까지는 선배가 땡겨줬으니까.
그런데 택시 뒷좌석에 타면요. 사실 앞좌석에는 여자들이 부담스럽거든요.
여기서 짜증났던 건
남자분들도 그러겠죠. 근데 부담스러워서 뒷좌석에 타면은 택시 아저씨를 알할 수 있는 지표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진짜 뭐냐면 자세히 봐봐. 호서대, 훈호남, 우성, 우송대 이렇게 나온 왕동대 그러니까 지자체들이 그런 공모전에 목숨을 걸어.
그냥 뭐 서울을 알리는 프로젝트나 뭐 이런 것들만 있는데 뒷좌석에 탔을 때도 택시 아저씨의 번호판이라든가 어, 면허 같은 거 이런 걸 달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우리는 지방대지만 너무 졸라 잘해.
서울시에서 뭐 택시 가꾸기 해가지고 뭐 택시 색깔 바꾸고 이런 건데 색깔 바꾸고 이런 게 정말 필요한 게 아니고 저는 그게 정말 필요한 거라 생각해요.
우리 제일 잘한단 말이야. 우리 조사 많이 했잖아. 우리는 간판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능력이 있어.
택시 뒷좌석에. 왜냐면 택시 앞좌석에도 물론 번호판이 있고 뭐 택시 아저씨 뭐 면허 번호가 있지만 만약에 그거를 보려면 이렇게 가서 여기 좌석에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계속 그 번호판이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거든요.
그거야. 서울에 있는 애들은 간판이고 얘네 능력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그걸 하는 거야. 근데 서울에 있는 애들은 그걸 안 해.
그럼 계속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저씨도 굉장히 불쾌할 것
그러고 지금도 어때?
아니 그걸 왜 해?
같고 저도 불쾌할 것 같아요.
이런 거지.
저도 되게 신경을 쓰고요.
아, 나 그걸 한 번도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계속 본다는 게 잘 번호가 보이지도 않고요.
잘해. 어찌됐든.
그래서 뒷좌석에 남는 공간들 많잖아요.
어쨌든
거기 쓸데없는 뭐 피커폰 광고 뭐 이런 데 하는데 그냥 작은 공간
난 돈 때문에 그걸 한번 생각해 봤어. 어떻게 삼천만 원이라는 걸.
그렇지. 돈 때문에 생각해볼 만하지.
하나만 내가지고 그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
아, 일등이 삼천만 원이라는데 일 년치 알바를 한 번에 한 거보다 더 난데 이걸 왜 하니?
그리고 혹시나 요즘은 택시에 뭐 텔레비전이나 이런 것도 많이 설치하는 것 같은데 서울 홍보하는 것도
하면서
세금은 떼긴 뗄 거 아니야.
좋지만 거기에 택시 번호판을 바로 전송할 수 있는 시스템이나 아니면 내가 택시 탔으면 알릴 수 있는 무언 그런 무인 시스템이나 이런
어, 아, 해봐야지 이랬는데 아, 지가 무슨 신입도 아니고 내 아이디어를 막 자르고 말고 막.
신이 근데 이 지금 내가 있는데 이 커피 실장이 지가 그 뭐지?
시스템이 구축된다면은 안심하고 택시를 탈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더나은이었습니다.